오늘 새벽에 어, 조추첨이 있었습니다.
네.
어, 덕현이랑 이제 종윤이 형을 라이브로 봤는데 저도 이제 집에서 보면서 뭐 몇몇 조는 그냥 강팀 기준에서는 와 되게 무난하다 싶은데 와 D조 어, 굉장히 좀 죽음의 조가 됐고 이제 D조 말고 F조 와 예.
정말 무난한 조도 있죠. 와우. 힘들죠. F조. F조가 약간 그 조죠. 야, 왜 와! 하는 조 있죠. 예. 뉴캐슬이 사포트에 있는 뉴캐슬이 걸리는 순간.
근데 그때 막판에 뉴캐슬이 왠지 갈 것 같다는 느낌 들었어요, 저. 그 느낌 안 받았어요? 저는 야 이거 F조 가면 재밌겠는데 하는 순간 F조가 진짜 뜨는 거야.
아, 이렇게 그 조짐이 있어요. 음. 야, 이틀막 진짜.
입틀막 진짜. 예.
진짜가 돼버렸죠.
자, A조부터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뮌헨 딱 뽑혔고 맨유 때까지는 맨유 팬들이 아 큰일 났다 이거 뮌헨을 만나네 라고 생각했다가 그 이후에 코펜하겐과 갈라타사레 뽑히고 아 이러면은 이러면 진출해야지 토너먼트 가야지라는 생각 드셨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솔직히 이 네 개의 조 편성이면 뮌헨과 맨유에게는 좀 무난한 진출이 예상된다고 좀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객관적인 전력차가 크기 때문에.
냉정하게 저도 두 팀 봅니다.
네.
예.
그리고 어, 사실 바이에른 뮌헨도 그렇고 지금 맨유도 그렇고 초반에 경기 내용을 보면 어느 정도 이 팀들이 지금 팀 기틀이나 경기 내용을 좀 완성하기까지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네. 네.
지금 투헬 감독의 바이에른 뮌헨도 빌드업을 할 때 투헬이 계속 뭔가 지시를 하고 김민재 선수 패스 미스도 사실 좀 나오고 했잖아요.
음.
근데 그런 일련의 작업들이 아직 뭔가 선수들의 조직력, 합, 조합을 맞춰가는 과도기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바이에른 뮌헨도 일단 지금도 강하지만 특히 뮌헨은 빌드업도 빌드업인데 공격 마무리가 아직 좀 아쉬워요.
예.
이선들이 더 잘해줘야 되는데 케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측면에서의 크로스가 너무 아쉽다 보니까 뭔가 마무리하는 패턴을 완성하지 못한 느낌?
네. 음.
바이에른 뮌헨도 시간이 필요한데 이렇게 챔피언스리그 조편성이 좀 수월하면 그 경기들에서도 팀을 좀 완성해 나갈 수 있는 준비 기간을 거칠 수 있잖아요.
예. 어. 그럼 맨유도 거의 비슷하다고 좀 봐야 돼요. 지금 리그 세 경기에서 그래도 이 승 거두긴 했습니다만은 개막전 울버햄튼전 좀 쉽지 않았죠.
그쵸? 네. 음, 맞아요. 맨유도 부상자도 많고 팀을 좀 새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부상자들 돌아왔을 때 감각을 회복할 시간들도 좀 필요한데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챔피언스리그 조추첨이 그래도 수월하다는 점이 두 팀 입장에서는 좀 다행이 아닐까.
음.
근데 그래도 전력상 아, 바이에른 뮌헨이 요즘 시즌들마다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전승하면서만 진출하거든요.
음. 네네네.
뮌헨의 일 위가 아무래도 좀 예상되는 그런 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이제 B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비야, 아스날, 아인트호벤, 랑스. 약간 진짜 아스날 입장에서도 세비야 입장에서도 어, 이 정도면은 나 괜찮다.
어.
저는 그리고 아인트호벤이랑 랑스 입장에서도 아, 요 정도면 우리 한 자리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물론 세비야는 올라갔다가 또 좌절을 맛봤던 전적이 있긴 하지만 아스날의 경우는 아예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좀 멀어져 있다가 예.
예. 그러니까 최근만 봐서는 약간 유로파리그 조추첨인가라는 생각도 들어.
어쩔 수 없어요.
예, 맞아요.
이 에인트호번까지 해서 세 팀이 결국은 최근 시즌들은 유로파리그 참여 전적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팀들이 모여있다는 점에서 서로 뭔가 경쟁에 대한 동기부여를 느끼지 않을까 싶고, 랑스는 이천칠 이천팔 유에파컵 이후로 첫 유에파 대회 진출입니다.
예. 네네네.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진출인데 지난 시즌 리그앙에서의 성적이 좋긴 했거든요.
예.
근데 올 시즌은 사실 전반기 분위기가 좀 아쉬운 편이긴 합니다. 랑스는. 어쨌든 이 B조의 핵심은 아스날의 일 강 여부가 제일 중요하죠.
음.
왜냐면 세비야도 에인트호번도 랑스도 보면 아스날만큼 그 리그에서 최상단에 위치하고 있는 전력과 경쟁력, 순위, 초반의 출발 이런 거를 보여주는 팀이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음.
아스날이 역시 프리미어리그에서도 항상 우리가 우승권으로도 이제 꼽는 팀으로 성장을 해 있는데 과연 어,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그 리그에서의 어떤 강함을 고스란히 이어올 수 있을 것이냐.
아, 그렇죠. 예.
근데 그러기에는 아르테타가 감독으로 챔피언스 리그는 처음이고요.
예.
유로파리그에서 아르테타는 사실 그동안 아쉬웠습니다. 우리 아스날이 그때 유로파리그에서는 전력 있게 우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른 탈락들이 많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런 점들에서 과연 아르테타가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리그 때만큼의 강함을 예, 그대로 좀 이어올 수 있겠느냐.
음.
그래서 일 강으로 올라설 수 있겠느냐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C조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리랑 레알 마드리드, 브라가, 우니온 베를린이 속해 있는데 사포트에 까다로운 팀들 몇 개 있잖아요.
네.
뉴캐슬이나 소시에다드처럼 저는 우니온 베를린이 생각보다 가장 까다로운 사포트 팀이라고 생각해요.
어. 이 조도 은근히 쉽지 않은 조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일단 원래라면은 이 네 팀 중에 당연히 레알 마드리드가 일 강으로 꼽혀야 되는 게 맞는데 그 레알 마드리드도 주드 벨링엄이 건재하긴 하지만 부상 등으로 인한 전력 손실도 만만치 않은 올 시즌이거든요.
음. 예. 예. 쿠르투아 빠져있죠. 지금 밀리탕도 빠져있고.
빠져있고 뭐 비니시우스도 초반에 또 부상으로 빠지게 되고 이런 일들을 보면 전력 손실도 있고 뭔가 우여곡절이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레알도 약간 내려온 상황입니다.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근데 나폴리는 기존 자원의 대부분을 일단 지켰죠. 그리고 우니온 베를린은 지금 분데스리가 일 위예요. 팔 득점 이 실점. 챔피언스리그에 대한 낯선 경험이 이제 우니온 베를린은 발목을 잡을 요인이 되겠지만 전력으로 봤을 때는 나폴리, 레알, 우니온 베를린 세 팀 굉장히 치열해 보이거든요.
음. 예. 맞아요.
물론 그래도 레알 마드리드가 챔피언스리그에서의 좋은 전적을 낼 가능성이 매우 다분히 높아 보이긴 하지만 나폴리, 우니온 베를린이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이다.
음.
그래서 저는 C조도 꽤 흥미진진한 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D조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F조보다 저 D조를 먼저 언급한 게요.
음.
여기는 누가 올라갈지 감 잡기가 너무 어려운 조라서 그래요. 예.
일단 뭐 보기에는 이제 아 그래도 인테르가 올 시즌 세리아에서도 뭐 중원 보강도 지금 잘 돼 있고 안정적인 전적, 게다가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팀인데 예, 괜찮지 않냐라고 보실 수 있어요.
어. 아, 그쵸. 예. 지난 시즌. 음.
최근 두 시즌 토너먼트에 인테르가 진출하면서 그 전까지 있었던 아, 챔스 올라오기까지 암흑기가 좀 길어서 오랜 시간이 소요가 됐는데 올라오고 나서도 문제가 많았죠.
음.
스팔레티가 그때 조별리그에서 승부수 잘못 던지는 바람에 일찍 탈락하기도 하고 죽음의 조에 편성되면서 탈락하기도 하고 또 콘테가 챔피언스리그에서 너무 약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인테르가 또 그때 이스타TV 단골 손님이기도, 아, 찬우 형님이 단골 손님이기도 했던 그런 일도 있었는데 시모네 인자기가 오면서 인테르는 최근 두 시즌 토너먼트에 진출을 했고 챔피언스리그에서 뭔가 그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장벽을 이제 뚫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때 찬우 형이 그래서 많이 나왔죠. 예. 음. 음. 네.
준우승까지 했기 때문에. 하지만 벤피카가 최근 챔피언스리그 성적을 보잖아요.
예.
바르셀로나를 넘어서 조 이 위로 팔 강에, 예, 조별리그 이 위에 팔 강까지 찍었던 지지난 시즌이었고 지난 시즌은 파리 생제르맹과 유벤투스를 넘고 조 일 위를 차지합니다.
아, 예. 예. 음.
그리고 최종 성적은 벤피카가 또 팔 강이었어요. 이 팀 만만히 보면 안 됩니다. 예, 조별리그에서 오히려 예상을 꺾고 벤피카가 일 위를 차지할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다는 점.
음. 네. 아, 기억난다. 지난 시즌 아약스가 조별리그 전승이었는데 그래서 아약스 강팀이다 뽑았는데 벤피카가 이제 십육 강에서 떨어뜨렸죠?
예. 아, 맞아요. 이게 이제, 에, 그만큼 정말 벤피카가 강하다라는 거를 또 증명을 했기 때문에 요즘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벤피카는 무시하면 안 됩니다.
예. 어, 맞다. 예. 어.
그리고 소시에다드도 사실 폼이 관건인데 최근 라리가 순위를 보면 오 위, 육 위, 사 위를 했던 상위권 팀이에요.
예. 예.
근데 올 시즌 이제 삼 무로 시작을 했고 약간 이전보다는 이른바 강한 포스가 조금 떨어져 보이는 느낌이긴 하지만 껄끄러운 사포트 팀이라는 거.
음.
예, D조도 생각보다는 숨은 죽음의 조가 될 가능성이 좀 적지 않다고 봅니다.
자, 이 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예노르트랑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라치오, 셀틱입니다. 일단, 어, 이 포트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번 시즌은 지난 시즌과 다르게 뭐 프리시즌 때 한국 와서도 막 데파이 골 넣고 막 이랬잖아요.
음. 네.
그때 분위기 좋다 생각했다가 이번 시즌은 출발도 괜찮아요.
맞아요. 아틀레티코는 또 지금 초반에 잘 나가면서 또 전력도 강해졌기 때문에 솔직히 아틀레티코 입장에서는 좀 쉬운 조편성입니다.
예. 아, 꿀조.
예.
예.
관건은 이제 셀틱에 있는 오현규, 양현준, 권혁규 우리 선수들이 이제 어떤 활약을 할지가 좀 궁금한데 라치오가 지금 세리아 최악의 스타트를 끊고 있고요.
네. 네네네.
그리고 페노르트는 아무래도 라치오 페노르트의 전력은 셀틱보다 앞서는 게 사실이죠.
음.
셀틱이 지금 브랜던 로저스가 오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 때보다 아무래도 좀 과도기를 겪고 있는 시즌 초반의 분위기인데 그렇기 때문에 아, 좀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 한국 선수들의 또 맹활약, 출전 기록, 어떤 골 득점까지 아, 좀 사례를 남겨주기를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냥 죽음의 조예요.
F조는요, 아, 그냥 죽음의 조입니다. 와, 이게 뉴캐슬 어디 가나 싶었는데 일, 이, 삼 포트까지 센 팀 들어갔는데 뉴캐슬도 들어가 버렸어.
그리고 저마다 다 뭔가 고민들이 있습니다.
예.
파리는 지금 경기력이 아무래도 좀 별로죠, 사실.
예, 예, 예.
도르트, 어, 밀란의 경우는 토날리가 이탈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전력상에 약간의 어려움이 있는 데다가 최근에 이제 피올리 감독의 전술이 아쉬움을 느껴, 느끼게 할 때가 있어요.
아.
중앙을 왜 이렇게 활용 안 하냐, 중원이 지워지는 거 아니냐. 초반의 경기들을 봤을 때는 그런 경기들도 적지 않았고 도르트문트도 이제 벨링엄 이탈, 그리고 어, 보강이 약간 산만하게 진행된 느낌이 들죠.
네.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도르트문트도 지금 초반에 결과와 별개로 내용을 보면 여기도 중원이 좀 삭제되는 경기들이 있어요.
어.
도르트문트도 그런 부분에서 지금 초반에 출발은 안 좋은데 뉴캐슬, 맨시티, 리버풀 만난 거 대진상 좀 아쉬웠던 거는 맞지만 에디 하우 감독이 이 팀들에게 또 이 패를 당하면서 뭔가 뉴캐슬의 전력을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 약간 한계를 지금 드러내는 게 아니냐라는 약간의 우려가 좀 있고요.
예. 음.
또 리버풀전 패배는 하우의 책임이 되게 컸습니다.
예, 예.
교체에 대한 아쉬움.
음.
그리고 챔피언스리그에 대해서는 뉴캐슬이 워낙 최근의 시즌으로 봤을 때는 가장 낯선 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파리도 밀란도 도르트문트도 뉴캐슬도 죽음의 조에 걸려있는데 저마다 고민거리들이 또 다 많아요.
그쵸. 예. 음.
이 조의 유일한 희소식, 유럽권에 다 이 모여있는 그 지역권이어서 원정은 편합니다.
음, 나타 근처니까 이 예.
그거 정도는 장점이 아닌가.
자, 이어서 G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맨체스터 시티 팬들 입장에서는 아, 조별리그는 편안하게 볼 수 있겠다.
그렇죠.
예.
예, 트래블팀 맨시티 아주 수월한 조편성 라이프치히를 또 만났습니다.
예.
근데 뭐 증명하겠죠.
예.
예, 아까 이제, 어, 팀 떠난 토날리가 뉴캐슬 가자마자 친정팀 밀란을 만났듯이 그바르디올도 맨시티 가자마자 라이프치히를 다시 만납니다.
음. 예.
근데 그래도 워낙 강해 보이는 이 전적이고 H조는 바르셀로나, 포르투, 샤흐타르, 앤트워프거든요.
예.
여기도 이제 바르셀로나 입장에서 굉장히 수월한 조편성입니다.
네네네.
근데 바르셀로나가 이제 차비 감독의 예, 아쉬움 맞아요.
토너먼트에서 유럽 대항전에서의 아쉬움이 있죠. 예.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일단은 시즌 중 부임이긴 한데 조별리그 두 경기를 차비 감독이 지휘해서 일 승도 못 거두고 탈락을 했고요.
예, 예.
지난 시즌 이 승 일 무 삼 패로 탈락. 굉장히 아쉬운 지난 시즌이었거든요.
네네네.
어, 차비 감독이 그래도 이번 시즌만큼은 정말 좋은 조편성을 맞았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도 만약에 일 위 못하고 이 위?
음.
그것만으로도 욕먹어 마땅합니다.
어, 어, 저도요. 이거 바르셀로나는 뭐 샤흐타르도 포르투도 꽤 까다로운 팀인 건 맞지만 라리가 우승팀이잖아.
예, 일 위 해야 돼요. 음,
이번에는 클럽 대항전에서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조 일 위로 무조건 쉽게 통과해야 돼요.
맞아요. 어.
여기 진짜.
맞습니다. 예, 차비 감독 이제는 정말 결과로 증명해야 된다.
예. 예. 예.
이렇게 H조에 대한 평가를 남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A조부터 저희가 H조까지 좀 간단하게, 예, 분석을 해봤습니다만은 십육 강 토너먼트 진출할 것 같은 팀, 유력한 팀이 좀 보이는 조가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조도 있고요.
네. 음.
진짜 D조처럼 한치 앞을 예상하기 어려운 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챔피언스리그 새벽 경기가 재밌는 거예요.
그렇죠.
예.
구월부터, 아, 이제 벌써 구월 됐죠? 네, 곧, 곧 시작됩니다.
음, 삼 주 남았죠, 이제 경기. 음.